안녕하세요. Kingsasia 대표 전남수입니다. 전 세계적인 코로나로 인하여 서면으로 인사와 설명을 드리게 된 것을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하루빨리 조속히 코로나십구가 해결되어 다시 밝은 사회로 돌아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공조 덕트는 인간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없어서는 안 되는 필요 불가결한 시설이 되었습니다. 급속한 산업의 발달 및 지구 환경의 변화, 그리고 현대사회에 우리에게 최적한 환경을 제공하기 위한 요구사항이 정립됨에 따라 온습도, 미세먼지 등의 청정공기의 기준치가 더욱 절실해졌으며 세계적으로 코로나 및 환경오염 등으로 인한 해로운 공기를 차단하고 정화된 공기를 공급해야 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반도체나 전자, 전기 제품, 배터리 공장, 백신 관련 시설 등은 이십사 시간 일 년 내내 가동이 되어야 하는데요. 이십사 시간 시설이 가동되어짐에 따라 천문학적인 에너지가 냉난방에 사용하는데 소모되어집니다. 이 때문에 냉난방의 에너지 소비를 줄이는 것은 아주 중요한 과제로 남았습니다. 에너지를 줄인다는 것은 곧 비용 절약과 이산화탄소 배출을 줄이는 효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 공조 시스템에 주로 사용되는 함석 덕트는 덕트 제작 후 덕트 외부에 별도로 보온을 하는 방식입니다. 이 방식은 거의 백 년 동안 변화 없이 사용되어져 왔습니다. 함석에 사용되는 외부 단열재는 고무발포가 주로 국내에 사용되는데요. 고무발포의 열 전도율은 좋지 못하고 화재 시 불에 타고 유독가스가 발생됩니다. 또한 함석 덕트는 무게가 무거워 설치가 오래 걸리고 현장 내에 많은 인력을 필요로 하며 안전사고의 위험이 항상 존재하게 됩니다. 함석 덕트는 이산화탄소 배출량도 가장 많이 배출하는 자재입니다. 만드는 방식을 보면 원석을 채취된 철광석을 열로 분해하여 철을 분리한 뒤 원하는 모양의 제품을 만드는데, 이 공정은 이 공정에서 이산화탄소가 많이 배출되어집니다. 회사에서 공급하는 킹스판 페놀릭 덕트는 순수 단열재로 구성된 덕트로 화재에 강하며 이산화탄소 배출 및 에너지 절약에 탁월하며 무게가 가벼워 현장 내 안전사고 발생이 없고 적은 인력만을 필요로 해 공사 기간을 단축할 수 있는 자재입니다. 유럽이나 북미 지역에서는 국내보다 더 보편적으로 사용되어지고 있습니다. 무거운 함석 덕트는 재단, 운반 및 설치에 많은 인력과 시간이 필요한 반면 Kingsasia 페놀릭 폼은 현장 내 사람이 손이 많이 필요하지 않은 자재로 미래지향적인 자재입니다. 음, 페놀릭폼 덕트의 특기사항은 일 번으로 화재 안전입니다. 유엘 백팔십일에 등록이 되어 있으며 불에 전혀 타지 않으며 연기가 나지 않는 준불연 자료입니다. 이. 화, 안전사고 방지. 무게가 함석 덕트에 비해 사분의 일로 가벼워 안전사고의 위험성이 감소됩니다. 삼. 에너지 절약. 기존 보온재 고무발포 열전도율이 영 점 영삼육 와트인데 페놀릭폼 덕트는 열전도율이 영 점 영이 와트로 현재 나와 있는 단열재 중에서 가장 낮은 값을 가지고 있는 에너지 절약 단열재입니다. 사. 공기 단축. 공사 기간이 단축되는데요. 덕트가 가벼워 운반이나 설치가 용이하여 누구나 설치가 가능하며 시공시간이 상당히 단축되는 자재가 되겠습니다. 이런 여러가지 장점으로 인해서 전 세계에서 급속히 사용되고 있는 자재입니다. 특히 해외 공사나 고층의 공장, 반도체, 오피스, 바이오 공장 등에 널리 사용하는 자재입니다. 건강하고 친환경적인 건설 업계를 만들기 위해 매일 노력하는 Kingsasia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